30살, 나는 4kg의 우량아를 출산했다. 아이는 어릴 때부터 성장 발육이 남달랐다. 또래보다 훨씬 큰 몸집에 그만큼 에너지도 넘쳤다. 3살이 되며 아이는 점점 폭력적으로 변했다. 물건을 던져서 어린이집 창문이 깨지기도 했고 위험한 행동으로 친구들이 다치기도 했다. 아이는 여기저기서 문제아로 낙인 찍혔고 나와 친하게 지내던 엄마들의 반응도 차가웠다. 아이들과 함께 만나자고 하면 이런 말이 돌아왔다. 미안한데 우리 아이는 너희 아이와 성향이 달라서. 내 아이는 어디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것 같아 점점 아이와 외출하는 것을 꺼리게 됐다. 아이는 ADHD 진단을 받았다. 더 큰 문제는 아이에게 나타난 틱 장애였다. 아이는 3살부터 손톱을 물어뜯기 시작했다. 6살 때는 수시로 눈을 깜빡이고 얼굴을 찡그리고 킁킁거렸다. 그럴 때마다 나는 아이를 다그쳤다. 아이의 틱 증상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남들에게 보이는 것도 싫었고 엄마의 양육 문제라고 할까봐 두렵기도 했다. 아이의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는 고민이 더 커졌다. 수업에 방해가 될 수도 친구들에게 놀림감이 될 수도 있었다. 그러던 중 농촌 유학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 농촌 유학 성공 사례들을 읽어보니 농촌에서 생활하며 아이가 달라졌다는 내용이 많았다. 나는 아이의 초등학교 입학을 2주 남겨놓고 전북 임실의 농촌 유학센터에서 하는 캠프에 일주일 정도 아이를 보내기로 했다. 엄마, 여기는 스트레스 안 받아. 캠프에서 돌아온 아이의 반응은 놀라웠다. 아이는 한껏 신이 나 있었고 틱 증상은 눈에 띌 만큼 줄어 있었다. 첫 면담에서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 아이들은 어른들이 참고 기다려주면 본인 스스로가 느끼고 달라져요. 그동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말이었다. 도시에서는 모두가 너무 가볍게 결론을 내렸다. 날카롭게 지적하고 상처 주는 말들을 쉽게 했다. 그런데 이곳에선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고 뛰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며 에너지가 넘쳐서 그러는 것이니 마음껏 뛰놀게 하면 된다고 했다. 어른들이 참고 기다려주면 된다는 말은 정말이지 눈물나게 고마운 말이었다. 아이를 기다려줄 수 있는 어른들이 있는 곳, 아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 나는 아이를 농촌학교로 보내기로 했다. 아이가 농촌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이 바뀌었다. 아이는 학교 생활을 즐거워했고 틱 증상이 사라졌다. 스스로 하는 일도 많아졌다. 변한 건 아이뿐만이 아니었다. 나에게도 큰 변화가 생겼다. 첫째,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게 되다. 어릴 때 내가 사람 많은 곳에서 울면 엄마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 많은 곳이야, 뚝 그쳐.
엄마는 우는 나를 다그칠 뿐 내가 왜 우는지에는 관심이 없었다. 매번 엄마의 행동에는 남들이 뭐라고 할까봐가 깔려 있었고 나도 자연스럽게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됐다. 그런 내가 아이를 낳자 아이의 모습까지 두 배로 더 남을 의식하게 됐다. 옷도 장난감도 육아용품도 늘 다른 아이들보다 부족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했다. 아이를 농촌학교에 입소시키고 한 달 지나 학교에 방문했을 때 아이의 모습은 가관이었다. 머리는 떡져 있고 비싼 옷은 얼룩덜룩 구멍도 나 있었다. 내가 참지 못하고 아이를 혼내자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어머니, 그냥 두세요. 찝찝하다 생각되면 아이 스스로가 씻어요. 우리 어릴 적엔 지금처럼 자주 씻고 다니지도 않았잖아요. 그리고 아이에겐 비싼 옷도 보내지 마세요. 아이들이 놀다 보면 옷에 구멍도 나고 금세 해져요. 아이가 편히 뛰어놀 수 있게 싸고 편한 옷 보내주세요. 그러고 보니 다 맞는 말이었다. 아이가 안 씻어도 싼 옷이어도 구멍난 옷을 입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농촌에서 아이는 씻고 싶을 때 씻고 자기 맘에 드는 코디를 해서 옷을 입었다. 부모가 관여할 수 없으니 더 좋아했다. 그렇게 아이가 자유로워지자 나 또한 남의 시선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었다. 둘째, 꿈 많은 엄마가 되다. 아이를 낳고 사회생활을 안 한 지 10년. 아이 돌본다는 이유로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늘 집에서 혼자만의 생활을 했다. 아이들은 자라서 어린이가 되어가고 있는데 나는 무기력하고 우울한 상태 그대로였다. 육아가 힘든 일이 아닌 기쁜 일이 되면서부터는 아이에게만 집중되었던 에너지를 나에게 돌리고 내 삶을 조금 바꿔보기로 결심했다. 강의를 찾아 들으러 다녔고 작가의 꿈을 이루기 위해 글을 쓰기 시작했다. 힘들고 아픈 엄마가 꿈 많은 엄마로 변하게 된 것이다. 지금 우리 가족은 바닷가 근처 마을로 이사했다. 나는 꿈을 위해 글을 쓰고 아이들은 자연 속에서 마음껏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다. 이곳에서 아이와 내가 함께 성장할 우리의 매일매일을 기대한다. 딸, 엄마, 여자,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 이제 겨우 엄마가 되어갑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